비켜갑니다. 비켜갑니다. 벌레들이 많네. 여기는 뭔가 개가 있을 것 같은 기분인데. 천천히 걸어가면 되겠지.
이쪽이 운영하는 기찻길은 아닌 것 같은데 좀 뭔데라 모르겠구만. 여기 어디야? <laughs> 요새 가래침이 많이 나와. 가래침이 나오면 나왔어요. 소리가 잘 나오구만. 그래서 기차는 이쪽으로 다니지. 여기는 기찻길. 아우, 쉣. 쉣. 다시 돌아가야 돼? 쉣.
기찻길로 가면은 치여 죽겠다. 다시 돌아가야 되네. 미나의 종착역? 종착역 도착. 자, 무단 출입 금지 위반 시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1,000만 원. 역에 간다는 거는 뭐 자살하러 간다는 말이고, 어차피 뒤지러 가는데 뭘 <laughs> 과태료를 물어 뒤질 사람한테. 열차 안 오나? 열차 오는 거 좀 구경하고 싶. 오늘은 또 무척이나 하늘이 멋지네요. 아름답고 아름다워. 아름답다. 박하사탕에서 그런 말이 나오죠. 삶은 아름답다. 인생은이었나? 아무튼 여러분들, 이 아름다운 생, 아름다운 삶 놓치지 마세요. 물론 너무 비의식적이고 어쩔 때는 일탈을 하고 싶고 어쩔 때는 정신을 잃어도 결코 패닉 상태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어차피 시간은 흐르고 세월도 흐르고 <laughs> 죽은 사람들은 사실상 세계에서 따돌림 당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겨내야죠. 따돌림 당한다고 해서 내가 질 필요는 없잖아. 내가 이겨야지. 이겨내야지.
빌어먹을 세계한테 내가 잘 이겨냈다고 떳떳하게 말을 해야죠. 떳떳하게. 어? 저한테는 거대 공포증이 있어요. 이런 걸 보면 무서워. 이런 거 보면 무섭고요. 전봇대 막 큰 거 보면 무섭고. 메갈로포비아라고, 메갈로폴리스 아니고요. 메갈로폴리스는 코폴라 영화고, 메갈로포비아라고 제가 올려놓은 단편 영화 있습니다. 지금은 비공개인가? 아무튼 해가 지네요. 해가 져간다. 저는 다시 되돌아가야 됩니다. 이 길을. 제가 걸어온 길을 저는 다시 되돌아가야 해요. 저의 삶은 이제 여기서 끝이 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기로 뛰어 넘어서 여기에서 치여서 패배할 건가요? 아니면 다시 저처럼 삶의 끝없이 걸어온 길을 다시 돌아가시겠습니까? 인사이드 르윈, 제 인생 영화죠. 인사이드 르윈에서 마지막에 르윈은 이 말을 합니다. Au revoir. 또 보자.